물이 너무 시원하고요. 어제 또 비가 와서 그런지 물량도 많고 물 수질이 너무 깨끗합니다. 아, 뭐 가재나 다른 일급수에 사는 생물들도 살 것 같은데, 어우, 발이 지금 너무 시려워요. 와, 바닥까지 보일 정도로 투명할 정도로 깨끗하게 물 수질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계곡을 끼고 있는 곳인 만큼 오늘 물건도 유심히 보시고 연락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이들이랑 와서 물 담그고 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물이 너무 시원한데요? 자, 그럼 올라가서 촬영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인하된 부동산을 전문으로 촬영해서 영상 올리고 있는 양평 토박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펜션 부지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에 촬영을 나왔습니다. 어, 토지 전체 면적이 천팔백오십 평으로 지목은 대지와 체육시설 그리고 일부분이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펜션을 이루고 있는 마을인데 이 앞쪽에는 아주 근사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제가 올라오면서 잠깐 봤는데 오염되지 않은 깨끗한 계곡물이 시원하게 아주 물량도 많게 흐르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온 뒤로 촬영해서 그런지 공기도 좋고 위 하늘도 맑고 깨끗한 영상이 찍히고 있습니다. 펜션의 전체 동은 일곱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한쪽 동은 매도인 사장님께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면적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어, 한 번에 이동하면서 찍기는 어렵고 군데군데 포인트를 짚어가지고 중요한 부분, 중요한 시설 찍어드리면서 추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올린 영상들을 많이 좋아해 주셔서 구독자분들도 부쩍부쩍 늘어나고 있는데요. 기존에 양평토박이 원래 본 채널을 구독했던 분들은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 올려드리는 채널을 새롭게 구독하셔야지 이 채널에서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 알림을 받을 수 있으니까 기존 채널 구독자분들도 새롭게 개설한 양평토박이 채널을 꼭 구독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힘이 되는 댓글들 부탁드리고요.
영상 이어가면서 추가 설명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인트로 찍은 이곳부터 촬영하면서 추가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천팔백오십 평이나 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추가적인 건축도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추가 건축이 가능하고요. 정면에 보이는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요 앞쪽에는 수영장까지 있는데요. 수영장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이 두 개로 이루어졌습니다. 아이용과 어른용으로 나누어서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파라솔도 갖다 놨고요. 저 뒤에 보이는 이면은 국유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 개발이 안 되는 곳이고, 여기 매도인 사장님께서 저 국유림도 일부를 매입하려고 했었는데 휴양시설로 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 국유림 매입이 어렵다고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휴양하시기에는 더없이 좋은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국유림 아래쪽에 부지가 아주 커다랗게 있는데요. 간단하게 토목공사를 해놨는데 저곳에 추가적으로 주택이나 펜션 추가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영장에서 펜션 쪽 내려다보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온 뒤로 파란 하늘이 기분 좋은 주말입니다. 어, 이번에는 펜션 중에서 제가 하나의 샘플을 보여드려 가지고 내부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쪽에 펜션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샘플동으로 들어가서 내부 촬영하겠습니다. 앞쪽에 데크 위쪽에 식탁 테이블 하나 갖다 놨고요. 자, 이렇게 펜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냉장고하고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조리대, 그리고 화장실은 그래도 이 방 사이즈에 비해서 좀 커다랗게 되어 있습니다. 식사하시면서 이 바깥을 볼 수 있는 경치가 좋습니다. 이렇게 방 안에서 외부 경치를 감상할 수 있도록 창문 커다랗게 되어 있고요. 이 층 다락방까지 있습니다. 이 층 다락방에 올라가면 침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바닥은 필름을 이용해서, 전기 필름을 이용해서 난방을 합니다.
여기 데크에서 정원 쪽 바라보는 영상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펜션들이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채광이 좋습니다. 다음은 저 출입구 쪽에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촬영 면적이 워낙에 크다 보니 전체적인 샷을 한번 보여드리고 포인트 포인트별로 가서 촬영을 이어갈 테니까 이 점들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위쪽에 올라가서 위쪽에서 내려다보는 전경 한번 찍은 다음에 촬영 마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상단에서 내려다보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림 같은 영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부 영상까지 쭉 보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양평 토박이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